안녕하십니까. 팔체질연구소 삼백삼십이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저염식 식단이 건강은커녕 부작용 위험만 높인다는 주제로 방송을 한 바가 있습니다. 오늘은 저염식 반찬 위주의 식단이 얼마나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먼저 저염식 식단 부작용 첫 번째, 면역기능 저하입니다. 먼저 과도한 이 저염식 식단은 면역기능을 크게 떨어뜨립니다. 면역계의 대장 역할을 하는 것이 백혈구이죠. 근데 이 백혈구는 혈액이 적당한 염도를 지니고 있을 때 왕성하게 활동합니다. 평균적으로 혈액의 영 점 구 퍼센트 정도가 염분인데 만약 이보다 염도가 떨어지면 면역계의 대장인 백혈구의 힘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. 그런데 서구인들은 이 소금이 대중화되기 전까지 이 소금 섭취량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. 그래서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겠죠. 자, 이 때문에 암과 난치병은 물론 페스트와 같은 유행병에도 취약했던 것입니다. 자, 심장을 염통, 즉 소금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 말은 심장에 그만큼 소금이 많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심장에는 이 암이 잘 생기지 않는다는 그런 주장이 있는 것이죠. 심장의 암 발병률이 낮다는 것은 동양의학에서도 같은 의견입니다. 즉 심장을 화의 장부로 보고 있는데 이 열기가 많은 곳에서는 이 암세포가 성장하기 어렵다고 보기 때문입니다. 자, 저염식 식단 부작용 두 번째입니다. 장의 탄력 저하. 자, 저염식 반찬 위주로만 먹게 되면 이 염분이 부족해져 장의 탄력이 떨어집니다. 즉 오장육부의 연동운동이 저하됩니다. 왜냐하면 염분은 굳어진 것을 풀어주고 대사를 촉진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이겠죠. 자, 부작용 세 번째, 소화장애 발생입니다. 자, 소금은 위액의, 위액의 재료이므로 이 저염식 식단은 소화장애의 원인이 됩니다. 그래서 소금 섭취가 부족하면 위액 생성이 원활하지 않고 농도가 묽어져 소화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소화가 안 될 때 이 천일염이나 죽염을 섭취하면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. 자, 그리고 염분은, 이 염분은 섭취한 음식물을 소화, 분해, 흡수해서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. 또한 필요 없거나 사용한 찌꺼기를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도 합니다. 즉 소금은 인체 대사활동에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영양소라는 것이죠. 자, 그런데 이 저염식단을 하면 대사 과정에 문제가 생깁니다. 음식을 먹고 소화 흡수가 안 되면 당연히 기운이 저하되고 무기-, 무기력해지겠죠. 또한 흡수가 잘 되지 않아 이 체액이 부족해지면 근육과 관절은 물론 혈액순환에도 문제가 생깁니다. 더불어서 노폐물 배출이 되지 않아 이 간과 신장에도 부담을 주고 피로감 역시 커질 테고요. 자, 네 번째 부작용입니다. 신장 기능 저하입니다.
신장의 오미, 즉 신장의 기운을 다하는 맛은 짠맛입니다. 이 말은 염분이 부족하면 신장 기능이 저하된다는 뜻이겠죠. 양의학적 관점에서 본다면 이 저염식을 하면 신장은 체내에 부족해진 소금과 같은 미네랄을 재흡수하기 위해 과도하게 작동하게 되고 그로 인해 쉽게 지쳐 문제가 발생합니다. 자, 그래서 신장이 약한 체질, 즉 열태양인 금양체질, 소양인 토체질, 열태음인 목음체질은 특히나 이 저염식단이 더 큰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물론 과유불급이라고 지나치게 소금을 많이 섭취하는 건 역시 신장의 부담을 초래합니다. 다만 짜게 먹는 것보다는 너무 싱겁게 먹는 것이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자, 저염식 식단 부작용 다섯 번째, 냉증 유발입니다. 자, 염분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. 이 오행으로 수에 해당하는 계절이 바로 겨울입니다. 그런데 여기에 배당되는 맛이 짠맛이라는 거죠. 즉 짠맛은 겨울의 춥고 굳은 기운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러므로 과도하게 저염식 식단에 집착하면 몸이 크게 냉해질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몸이 지나치게 냉할 때는 따뜻한 물에 짜지 않게 좋은 천렴이나 죽염을 타서 자주 마셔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저염식단 부작용 여섯 번째, 부작용 정말 많죠. 자, 다이어트의 최악이라는 것입니다. 자, 저염식을 하면 인체 내 농도를 맞추기 위해 수분이 배출됩니다. 그래서 일시적으로 체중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지방을 녹이는 것이 아니라 물만 빼는 것은 다이어트라고 할 수 없습니다. 수분은 다시 쉽게 채워지는 것이고 체액이 부족해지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위험이 큽니다. 그러므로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이 저염식이 아니라 오히려 적절한 소금 섭취가 필요합니다. 우리 몸에 염분이 충분해야만 지방세포를 분해하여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염분이 혈액 내의 중성지방을, 중성지방을 흡착하여 배출시키는 작용도 합니다. 그래서 다이어트에 좋은 거죠. 자, 소금은 식욕을 참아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허기가 느껴질 때 이 소금은, 소금을 물에 살짝 녹여 섭취하면 혈액 내 당분을 세포로 빠르게 전달해 허기가 줄어들고 기운이 생깁니다. 그런 점에서 이 저염식단은 최악의 다이어트법입니다. 요컨대 에너지 대사와 지방 분해를 촉진하기 위해서 물과 함께 이 염분을 적절하게 섭취해야 합니다. 자, 부작용 일곱 번째, 피부 건조, 이 입마름, 안구 건조. 자, 저염식 식단으로 염분 부족 상태가 되면 일 차적으로 소화 흡수에 문제가 생겨 이 체액 생성이 부진해집니다. 또한 항상성 원리에 따라 염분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수분이 배출됩니다. 이런 과정을 거쳐 탈수가 일어나면 우리 몸 모든 부위에 건조증이 발생합니다.
그로 인해서 생기는 증상이 바로 이 피부 건조, 입마름, 안구 건조입니다. 특히 이 안구 건조는 탈수와 직결되어 있습니다. 원인을 그냥 두고 인공 눈물이나 보습제만으로는 증상을 절대 해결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여성들의 가장 큰 관심사 중에 하나가 이 고운 피부가 아닙니까? 그런데 탈수로 이 체액이 부족해지면 피부 역시 수분을 잃고 메마르게 됩니다. 한마디로 노화가 빠르게 촉진되는 된다는 것이죠. 그러므로 충분한 양의 물과 소금은 이 탄력 있는 피부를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합니다. 자, 지금까지 저염식 식단, 저염식 반찬이 초래할 수 있는 다양한 부작용 증상을 정리해보았습니다. 결론은 이 화학소금이나 과다한 소-, 소금 섭취가 문제이지 소금 그 자체를 만병의 근원처럼 몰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도 명문대를 나온 이 의사나 학자들이 무조건적인 저염식을 주장하고 있어 국민 건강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. 서구와 한국의 음식 문화, 그리고 화학소금과 이 천일염의 차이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 무지에서 비롯된 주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상식을 진실로 착각하고, 어, 명망가의 이야기라면 무조건 정답이라고 믿어버리는 일반인들의 인식 역시 문제가 있습니다. 저는 물론이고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 모두 이 건강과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합니다. 팔체질연구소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그런 힘이 되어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